자신의 재능과 자애로운 마음 때문에 많은 선배들에게 사랑받는 유명한 트로트 가수다. 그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력을 가진 트로트계의 거장 중 한 명이다. 국민 작곡가 조영수는 오늘 한 인터뷰에서 이찬원이 추석을 맞아 미스터 로또에서 선보일 특별한 무대를 공개했다. 이찬원은 이번 특집에서는 오프닝과 엔딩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 뿐만 아니라 그는 시청자들에게 즐거운 추석을 축하하기 위해 프로그램 제작진의 대표로 뽑혔다. 이찬원은 그의 재능과 탁월함으로 관객들과 연예계 동료들로부터 큰 기대를 받았다. 작곡가 조영수는 이찬원이 선보일 무대의 특별함과 중요성에 대해 거리낌 없이 찬사를 보냈다. 그는 이찬원이 출연하지 않으면 볼만한 게 없다며 이 가수의 연기력에 대한 존경과 신뢰를 표시했다. 이 행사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추석을 선사할 것이며 음악에 대한 이찬원의 사랑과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좋은 메시지, 뜻깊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출연하는 미스터 로또를 하루 앞두고 관객들의 환호와 기대가 사방으로 퍼졌다. 이 트로트 가수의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방송 소식과 비하인드를 끊임없이 공유하며 들썩이고 있다. 방송 시작할 때부터 이찬원은 매혹적인 보컬로 시청자들을 즐겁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직업을 사랑하는 연예인의 열정과 진심 어린 애정을 느끼게 했다. 무대에서는 자신감이 넘치고 카리스마가 있어 시선을 집중시킨다. 이찬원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가 독창적이고 감성적으로 재해석한 클래식 트로트 멜로디가 관객들을 진정이 국악의 정취를 느끼게 한다. 이날 이찬원은 엔딩에서 전통가곡 추석 축하를 온전하고 정성스럽게 소화했다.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애정 어린 가사가 수백만 명의 관중의 마음에 와 닿아 특별한 명절에 아늑하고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방송이 끝난 뒤 이찬원에 대한 관객들의 칭찬과 감사의 말들이 끊이지 않았다. 재능뿐만 아니라 자애로운 마음까지 보여 그를 더욱 사랑하고 존경하게 만들었다.